지혜로운 사람은 옳은 대로 인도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별처럼 영원히 빛나리라 그 이름을 따서 지혜지자 빛날 혁자를 썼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의 이름을 부여한다는 건 굉장하게 중요한 거예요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 이름을 부여할 때 너무 형편없는 이름을 짓는다는 거예요. 자, 다음. 그리고 여러분에게 좀 한번 시간 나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라고 권하고 싶은 것은 관점을 디자인하는 책입니다. 자기계발 도서 일인데요. 제가 어느 날 이 책을 읽고 나서 큰 영감을 받았어요. 자, 사람이요. 내가 오늘 그랬죠. 제일 처음 와서 대한민국 최고의 명문고등학교가 어딥니까? 물어봤어요. 어디예요? 다시 한번 어디예요? 어디요? 어떤 친구는 남성고래요. <laughs> 여러분, 자, 오늘 여러분 저와 함께 관점 하나 바꿔봅시다. 아까 조성 대표님 첫 번째 잠재의식 속에 뭘 바꿔야